존경하고 사랑하는 삼십칠만 아산 시민 여러분, 저는 오늘 지난 삼 년간 제대로 열리지 못했던 성웅 이순신 축제가 온전한 모습으로 재개됨을 기쁘게 알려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마스크를 벗고 마음껏 즐기는 이순신 축제를 되찾은 것인 만큼 아산 시민들이 일상 회복을 실감할 수 있는 이보다 더 좋은 기회가 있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더욱 사 년 만에 재개되는 축제가 단지 이전 행사의 반복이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지난 시간 응축한 에너지를 한 번에 터뜨릴 만큼 성대한 규모로 더 완성도 높고 품격 있는 콘텐츠로 채워서 시민들께 돌려드리고 싶습니다. 아, 이러한 공감대 아래 지난 이 개월여 동안 아산시와 아산문화재단 그리고 특별히 모신 문화예술계 전문가이신 문화예술 특별 보좌관님들과 머리를 맞대고 어, 브레인스토밍을 거듭했습니다. 지금부터 그 긴 탐색과 창안 그리고 검토와 조율의 결과를 시민 여러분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이는 지난 축제에 대한 통렬한 반성이자 이순신 장군 탄신 사백칠십팔 주기를 맞이해 열리는 완전히 새롭게 기획된 제육십이 회 성웅 이순신 축제의 마스터 플랜에 대한 보고이기도 합니다. 존경하는 아산 시민 여러분, 우리 아산은 이순신 장군께서 성장하고 영면에 계신 자랑스러운 충무공의 고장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충무공이라는 위대한 인물을 콘텐츠로 가지고도 육십 년 넘게 성웅 이순신 축제를 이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대한민국 대표 콘텐츠로 만들지 못했습니다. 남해안 일대 도시들의 숱한 이순신 축제와 차별화된 이순신 대표 콘텐츠로도 키워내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그 원인을 이순신 축제로서의 아산에 맞는 정체성 부재에서 찾았습니다. 현충사와 이충공 묘소, 개바위, 난중일기, 백의종군로와 같은 충무공 관련 문화재가 남아있습니다. 그 위대한 업적만큼이나 매력적인 인간 이순신의 스토리가 도시 곳곳에 남아있음에도 충무공의 인물 가치와 이 훌륭한 역사적 자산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했던 겁니다. 성웅 이순신 축제라는 이름과 역사에 걸맞는 품격을 지향하지 못했고 지금껏 대표 콘텐츠 하나도 제대로 만들지 못했습니다. 그저 백화점식 프로그램을 매년 반복하면서 전국 어디에서나 만날 수 있는 흔하디 흔한 지역 축제 중 하나에 머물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올해부터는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지난 육십일 년간 이어온 축제의 얼개를 모두 바꿨습니다. 장군의 의상에 걸맞는 규모와 품격을 갖추고 축제의 콘텐츠를 재정립하였습니다. 축제 기간 내내 아산 시민이 충무공의 도시에 산다는 자긍심을 느낄 수 있도록 이순신 테마에 부합하는 명품 축제 콘텐츠로 채우겠습니다. 우선 제육십이 회 성웅 이순신 축제는 충무공 탄신일인 사월 이십팔일 장군의 출정 행렬이 온양온천역을 출발하면서 그 성대한 포문을 엽니다. 삼도수군 통제사의 출정 행렬은 전문가의 철저한 고증과 자문을 거친 의복과 깃발로 무장한 백여 명의 기마대와 기수단이 그 위용을 드러낼 것입니다. 웅장한 출정의 행렬은 이순신 장군의 위상을 드높이고 우리 아산을 충무공의 도시로 다시 우뚝 세우는 신호탄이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순신 출정 행렬은 교육적, 사료적으로도 의미 있는 역사 행사로 우리 지역만의 지속가능한 관광 자원으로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장군의 출정식은 축제기간 삼 일 동안 열리는 제일 회 아트밸리 아산 군악의장 페스티벌과 곧바로 연결됩니다. 이번에 새롭게 창설되는 군악의장 페스티벌은 장군의 후예들이라는 슬로건답게 군악으로 성웅 이순신 장군의 정신과 위업을 계승하고 숭상한다는 콘셉트로 국방부의 적극적인 지원 아래 국내 최대 규모로 열립니다. 국방부, 육군, 해군, 공군, 해병대, 군악의장대와 전통의장대, 미팔군 군악대 등 칠백, 칠백여 명에 달하는 군악대와 의장대가 이순신 장군 출정 행렬과 함께 거리 퍼레이드를 펼칩니다. 장군의 기마 행렬을 따르는 전 군이 참여한 칠백여 명의 군악대 행진은 그 자체로도 사월 대한민국 대표 밀리터리 타투 콘텐츠가 될 수 있을 만큼 장관을 이루리라 자신합니다. 군악대는 축제 기간 내내 이순신 종합운동장, 현충사, 곡교천, 온양 오천역 등 네 곳에서 주 공연과 프린지 공연을 펼치며 축제 분위기를 달굴 예정입니다. 백의종군길 마라톤 대회도 고증에 의해 표지석이 세워진 백의종군로를 따라 완전히 새로운 코스로 개발했습니다. 이 밖에도 축제 기간 동안 이순신을 테마로 한 시민 참여 프로그램도 다양하게 펼치겠습니다.
아울러 충무공께서 백의종군하며 걸으셨던 여정 중 아산을 지나쳤던 길을 그대로 복원한 충의 길, 효의 길, 구국의 길을 걷는 백의종군길 전국 걷기대회도 준비했습니다. 백의종군길은 총 오십일 킬로미터로 십칠 개 읍면동의 시민이 십여 개의 구간으로 나누어 걷게 됩니다. 효의 길의 출발 지점인 개바위는 백의종군 중이시던 이순신 장군께서 어머니의 운구를 통렬하게 맞이하신 곳입니다. 참가자들은 개바위에서 출발에 앞서 어머니의 장례도 치르지 못하고 백의종군 남행길을 떠나야 했던 장군의 슬픔을 재현하는 기악과 퍼포먼스, 나레이션 등이 어우러진 공연을 함께 관람한 후 장군의 발자취를 따라, 따라 걷게 됩니다. 세 코스에서 출발한 참가자들이 땀 흘려가며 백의종군로를 걷고 그 끝에 다다라 현충사에서 하나가 될 때 참가자들에게 남다른 감동을 안겨줄 것입니다. 전국의 트레킹 마니아들은 물론 자녀와 함께 할 수 있는 특별한 봄나들이를 고민하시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성웅 이순신 축제를 온몸으로 즐기고 싶은 분들까지 어떤 목적으로 참가하시더라도 즐겁게 참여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기존 프로그램도 이순신을 완전히 녹여내는 테마로 다시 태어납니다. 성웅 이순신 축제 기간 비정기적으로 열리던 전국 축시 낭송대회, 전국 사생대회, 전국 백일장은 모두 난중일기를 주제로 열리게 될 것입니다. 조선시대 군사들이 복식을 입어볼 수 있는 의복체험, 나라의 병란이나 사변이 있을 때 올리던 봉화를 재해석한 열국의 체험, 조선시대 무관복을 입고 말을 타는 특색 있는 승마체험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도 진행합니다. 학술, 교육 영역에서의 책임있는 역할도 게을리하지 않겠습니다. 매년 순천향대 이순신 연구소 주최로 열리는 이순신 학술 세미나에 더해 전국의 이순신 관련 전문 해설사, 이야기꾼들을 모시고 어린이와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현장 해설 프로그램을 마련하려고 합니다. 청년 이순신의 숨결이 남아있는 곡교천과 백의종군길, 현충사가 그 무대가 될 것입니다. 충무공 관련 장소에서 듣는 청년 충무공의 이야기가 청소년들에게 특별한 감동으로 기억되기를 기대하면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축제 기간 내내 온양온천역 앞 광장에서는 아산의 지역 예술인들의 릴레이 버스킹 공연 이순신을 외치다의 무대가 될 것입니다. 난중일기를 주제로 한 시립합창단의 역사 칸타타 공연, 그리고 이순신 판소리 공연도 벌어집니다. 축제의 대미를 장식할 아산, 천안, 당진 시립합창단과 아산시민합창단 사백이십팔 명이 함께하는 사이팔 합창단의 공연도 새로운 감동을 안겨줄 것입니다. 또한 칠백여 명의 전군 합동군악대가 연주하는 웅장하고 아름다운 선율, 그리고 음악에 맞춘 화려한 불빛쇼까지 다채로운 문화예술 행사는 성웅 이순신 축제의 즐거움을 더욱 풍성하게 채워줄 것입니다. 아직 작품이 완성되지는 않았지만 현재 국립국악원과 함께 이순신 장, 장군 찬가도 창작으로 작곡 중입니다. 시기에 맞게 곡이 완성된다면 국립국악관현악단이 연주하고 아산시립합창단과 국악인들이 한데 어우러지는 멋진 공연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이번 성웅 이순신 축제에 없는 것이 딱 하나 있습니다. 지역 축제의 하이라이트격이었던 유명 가수 초청 공연입니다. 우리는 그 대신 대한민국 불멸의 스타 이순신을 빼곡하게 채워 넣었습니다. 우리는 어쩌면 가장 쉬운 축제 흥행 방법을 두고 이순신 장군의 본질, 본질을 살리기 위해 멀리 돌아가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성웅 이순신 축제는 아산의 영원한 콘텐츠가 되어야 마땅하기에 눈앞의 흥행보다 이순신 장군의 정신과 가치를 선양하는 데 집중해야 하는 것이 정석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순신 장군께서 성장하고 영면에 계신 도시임에도 충무공의 도시라는 타이틀을 지켜내지 못했다는 통렬한 반성에서 시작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앞으로 백 년, 이백 년 계속될 축제에 걸맞는 이제라도 축제의 정체성을 바로 세워야 한다는 막중한 책임감으로 과감하게 프로그램 혁신을 단행했습니다. 이제 성웅 이순신 축제를 정체성이 뚜렷하고 내실 있는 축제로 키워나가겠습니다. 올해 축제는 그야말로 즐거움과 자부심을 모두 느낄 수 있는 축제로 준비하겠습니다. 구국의 영웅 이순신 장군의 충의 정신과 그 의협을 선양하는 축제인 만큼 아산 시민만의 축제가 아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범국민 축제로 거듭날 수 있도록 그 품격과 위상을 높이는 원년으로 삼겠습니다. 우리 아산시가 이번 축제를 성공적으로 치러내고 충무공의 도시라는 이미지를 새롭게 구축할 수 있도록 아산시민 여러분과 언론인 여러분의 적극적인 지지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